안토니오 구테흐스 UN 사무총장 연합뉴스 UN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해 미국 뉴욕 본부의 직원에게 앞으로 삼 주간 재택근무를 지시했다고 십삼 일 현지 시간 에이에프피, 에이피통신 등 외신이 보도했다. 안토니오 구테흐스 사무총장은 직원에게 보낸 메시지에서 재택근무로 업무는 계속하면서도 본부에 직접 출근하는 인원은 줄이고자 한다며 여러분이 건강하게 근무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했다. 이에 따라 뉴욕 본부에서 근무하는 삼천여 명 직원 중 출근이 불가피한 일부 직원을 제외하고 비필수 인력의 경우 다음 주부터는 재택근무를 하겠. 앞서 UN 본부에서는 지난주 필리핀 외교관이 처음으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 이와 함께 워싱턴 디씨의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 또 직원 한 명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후 직원들에게 재택근무를 권고했다. 재택근무가 의무사항은 아니지만 이러한 권고는 아이엠에프 본부 직원 이천여 명뿐만 아니라 세계은행 더블유비과 국제금융공사 아이에프씨 등의 직원 일만 육천 명에게도 영향을 미. 한편 확진 판정을 받은 아이엠에프 직원은 격리된 채 치료를 받는 것으로 전 아이엠에프 대변인은 보건당국과 협조해 해당 직원이 밀접하게 접촉한 사람과 잠재적 전염 위험이 있는 사람도 파악 중이라고 밝혔다. 정수영 기자. 밸류 서데이 캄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